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십오 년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사십일 년간 다스렸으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같이 읽습니다. 여로보암이 그의 조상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볼 여로보암 이 세 왕은 북이스라엘의 십삼 대 왕이고 예후 왕조로는 세 번째 왕입니다. 네 번째 왕이죠. 예후 왕조는 예후로부터 시작해서 여호아하스, 그리고 요아스, 그리고 여로보암 이 세, 스가랴까지 다섯 대에 걸쳐서 백이 년 동안을 왕권을 유지했던 왕조입니다. 그 왕조의 맨 마지막 왕은 스가랴 왕인데, 이 스가랴 왕은 육 개월 정도만 왕으로 있었기 때문에 여로보암 이 세와 스가랴를 합하면 사십이 년 정도를 왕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여로보암 이 세와 스가랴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보는데, 스가랴는 육 개월 정도밖에 왕으로 있지 않았기 때문에 스가랴는 제쳐두고 여로보암 이 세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이 이후에는 여로보암 이 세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냥 여로보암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왕 초대왕 여로보암과 헷갈릴 수 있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로보암은 예후 왕조의 여로보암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말씀에서 평가하는 여로보암의 통치에 대해서 함께 보시면 종교적인 부분이나 어떤 윤리적, 도덕적 부분에서 이전의 북이스라엘 그 어느 왕들과도 뭐 다를 바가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특이한 점은 여로보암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사십일 년 동안이나 왕의 자리를 유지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력한 나라를 여로보암에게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선지자 요나를 보내서 이렇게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요나 선지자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요나 선지자를 말합니다. 아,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이 요나의 예언대로 여로보암은 정복자가 되어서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영토를 많이 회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역사 통틀어서 가장 넓은 땅을 차지했던 왕이 바로 여로보암 왕입니다. 자, 지도를 한번 보세요. 지도, 어, 주보 속에 들어가 있는 지도를 보시면 이 여로보암 왕이 어디까지 예, 영토를 확장하느냐 하면 북쪽으로, 북쪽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 아람이 있는데 이 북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괴롭혔던 나라, 이 아람에 깊숙이 들어가서 아람의 수도 다메섹을 점령을 하고 더 훨씬 북쪽에 쭉 올라가다 보면 르보하맛이라고 하는 데까지를 정복을 하게 됩니다. 상당한 땅을 회복을 하게 되죠. 또 지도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남쪽으로, 동남쪽으로는 아라바 바다라고 하는 사해까지를 정복을 하게 돼서 그 거기까지 국토를 확장하게 됩니다. 자, 이처럼 여로보암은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인 힘을 발휘해서 마치 다윗 시대만큼이나 영토를 크게 확장을 하였고, 자, 그 결과 그 지역에서 그때 당시 그 지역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가 될 수 있었습니다. 나라가 확장되니까 경제적으로도 윤택을, 윤택하게 되고 또 윤, 기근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렇게 잘 먹고 잘 살게 되니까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생각했느냐 하면 여로보암이 훌륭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도 여로보암 왕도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은 여로보암이 잘났기 때문에 정치적인 군사적인 수완이 좋아서 그렇게 큰 영토를 확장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정복자, 여로보암 같은 강력한 정복자를 내려주신 데에는 이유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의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먼저 이십육 절 보시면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기 때문에 여로보암 같은 정복자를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매인자는 종이고 노인자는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노인자나 자유로운 사람이나 어떤 사람이건 간에 종 아니면 자유로운 사람인데 결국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사람 가운데에는 이스라엘 도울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땅에 도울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워주시고 강력한 정복자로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땅에 도울 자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 그도 그럴 것이 북이스라엘의 그때 당시의 상황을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죠. 북이스라엘의 초대왕 여로보암 왕이 나라를 건국한 이래로 왕조가 네 번이나 지금 바뀌었습니다. 왕조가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은 피해 쿠데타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이 한 나라에서 네 번이나 반복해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죠. 그만큼 정치적으로 혼란스러운 나라였습니다. 여로보암 왕조가 이십사 년을 다스렸고 바사 왕조가 이십육 년을 다스렸습니다. 시므리 왕조가 칠 일을 다스렸고 오므리 왕조가 사십팔 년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예후 왕조가 지금 여로보암 이 세 직전까지 육십일 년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전부 합해서 백오십구 년이란 기간을 지나왔지만 그 기간 동안에 단 한 명도 칭찬받은 왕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왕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오히려 역대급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이 그 나라 가운데 나왔죠. 설령 훌륭한 왕이 있다 할지라도 한 나라의 왕이 자기의 신념과 포부를 가지고 그 나라 백성들에게 그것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나 왕권이 안정돼야 되고 나라가 안정이 돼야 되는데 뭐 두 대가 멀다 하고 멀다 하고 자꾸 쿠데타가 나니까 왕이 자기가 혹시 죽지는 않을까 늘 걱정하고 자기 생명만 보존하는데 애를 쓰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나라가 불안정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섰을 때부터 지금 여로보암 이 세 때 왕까지 종교개혁이라고는 한 번도 없었고 계속해서 내리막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내적으로도 불안한데 북쪽으로, 북쪽에서는 아람이라고 한 나라가 자꾸 쳐들어와서 약탈해가고 사람을 죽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스라엘 도울 사람이 한 명도 없었고 하나님이 하시면 안 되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여로보암과 같은 강력한 통치자, 정복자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은혜로 도와주신 겁니다. 두 번째로 여로보암 같은 강력한 통치자를 주신 이유는 이십칠 절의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없이 하겠다고 아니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나라를 역사에서 지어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랑 많으시고 인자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은혜로 여로보암을 그 땅 가운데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의 정치적인 성공, 군사적인 성공이 여로보암이 잘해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거죠. 여로보암이 잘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그 영토를 북쪽에 아람까지 확대하시면서 아람의 공격에서부터도 막아주십니다. 내적으로도 강하게 만들어 주셨고 외적으로도 아람에게서 공격받지 않도록 단단하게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또 못 먹고 굶주렸던 백성들에게 경제적인 회복을 허락하셨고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긴 사십일 년의 왕을, 왕권을 유지하게 하시면서 정치적으로도 안정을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여로보암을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로보암 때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마땅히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그 모든 과정과 결과의 원인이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집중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왜 우리를 도우시는가? 왜 우리를 살려주시는가? 왜 우리를 정치적인 안정과 외적으로도 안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가? 과거에 우리의 죄를 한번 되돌아보고 어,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럼 이제부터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무엇을 목적하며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어, 그런 풍요로움을 얻고도 바른 길을 가지 않게 되죠.
그 길이, 그 사람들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른 길로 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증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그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왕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되돌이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두 번째로 가장 부강하고 경제적으로 안정되었던 여로보암 통치 시대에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가장 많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아모스, 호세아, 요나, 우리가 알고 있는 선지자들이 다 이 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여로보암 이 세 때 태어나게 됩니다. 같은 시기에 남유다에서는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고 있었고 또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명의 선지자가 그 땅 가운데 활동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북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 뭐 어떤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강력한 나라가 되었지만 영적으로는 여전히 타락한 나라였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나타나기 위해서 호세아 자신이 음란한 아내와 결혼하면서 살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간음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타락상에 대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압제하는 이 부자들의라고 하는 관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신랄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적이었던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받습니다. 그 명령을 주신 이유가 있죠. 하나님은 혈통적인 이스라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을 사랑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활발하게 선지자들이 활동했음에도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계속 이렇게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아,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여로보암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빼앗긴 땅을 회복하고 풍요를 누릴 때 역사적으로 그 시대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좀 더 북쪽 메소포타미아라고 하는 그 지역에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점점 힘을 더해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로보암 이 세가 사십일 년간 통치가 끝난 후에 불과 십 년 만에 북이스라엘을 다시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 쳐들어오게 될 때의 왕이 북이스라엘 왕이 십육 대 왕 므나헴 왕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침략해서 갈릴리에 있는 지역의 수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게 됩니다. 이게 역사적인 기록에 보면 갈릴리 포로 사건이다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도 여전히 회개하지 않습니다. 돌이키지 않아요. 여전히 악한 일을 합니다. 그래서 그 후로 삼십 년이 지난 다음에 결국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당하고 역사에서 사라져 버리게 됩니다. 결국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강력한 왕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은혜로 왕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주신 거죠. 너희들이 잘 먹고 잘 살고 그냥 끝이 아니라 하나님을 좀 기억하고 돌아오라 라고 하는 의미에서 여로보암을 주신 겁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은혜를 악용하고 있었고 자기 편의를 위해서만 살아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여로보암에 대해서 평가할 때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는 강력한 왕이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실패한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의 느-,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평가하고 있죠. 악한 왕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세상의 업적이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땅을 확장하였는가, 또 얼마나 길게 왕권을 가지고 있었는가, 이것에 대한 관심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얼마나 신실했는가를 보십니다. 얼마나 너희들의 소명에 대해서 충성되게 간, 그것을 성실하게 임했느냐라고 하는 것을 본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삶을 살았느냐라고 하는 점을 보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적용해 볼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환경과 사람이라고 하는 막대기를 통해서 우리를 징벌하십니다. 고통 속에 있을 때 우리 어떻게 하느냐 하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되고 나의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죠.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 깨닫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분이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에 대해서 용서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회복하게 하시고 은혜를 더하십니다. 자, 그런데 사실은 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출애굽 시대에 바로와 같이, 이집트의 바로왕 같이 마음이 강팍한 사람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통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자기의 주장을 계속해서 펼치게 되죠. 그것을 보면 바로 왕이 얼마나 영적으로 무감각하고 또 강팍한 마음을 가졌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다, 그런데 웬만한 사람은, 웬만한 신앙인들은 고통 가운데 있으면 자기 자, 자신의 삶에 대해서 되돌아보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돌아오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그렇게 엎드리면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평안을 주시고 자유를 주십니다. 그러면 그때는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이후로 생각해야죠. 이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사는 것이 정당한 신앙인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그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런데 여러분, 이게 어렵습니다. 다시 회복한 다음에 하나님을 꾸준히 붙잡고 살아가는 게 어렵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든 어려움이 끝나고 모든 일이 잘 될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교만해지죠. 내가 잘난 것 때문에 내가 이런 은혜를 누리고 있구나, 또 내가 이런 것을 깨닫구나, 깨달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마치 여로보암 이 세가 자기 능력이 많아서 잘 되는 걸로 착각하는 것처럼 우리도 잘 될 때 착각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평안하고 잘 살고 있을 때 더욱 하나님을 붙들고 또 끝까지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평안하고 잘 살면 금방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만을 제어하지를 못하죠. 그래서 진정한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성공했을 때 성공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성공했을 때, 잘 살고 있을 때 그 성공을 유지하고 더 한 단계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개인적으로도 그렇지만 우리나라 기독교를 생각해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기독교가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아, 육체, 물질적으로 굉장히 가난한 나라에서 우리나라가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도 참 가난한 나라에서 기독교가 뿌리 내리기 시작했죠. 과거 우리나라 역사를 보시면 물질적으로 피폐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먹을 것이 없어서 다른 나라로부터 원조를 받아야만 먹고 살 수 있었던 그렇게 가난했던 나라였다라고 하는 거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종 미신에, 미신을 섬기는 나라였고 우상이 넘쳐나는 나라였습니다. 우리 할머니 할머니들이 얼마나 장독대에다 물 떠놓고 얼마나 많이 빌었습니까? 그러니까 우상이 판치는 나라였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가난한 나라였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간구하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얼마나 놀랍게 은혜를 부어주셨느냐? 전 세계가 놀랄 만큼 기독교가 성장하게 됐고, 또 기독교만 성장한 것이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부강한 나라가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영적으로도 물질적으로도 잘 사는 나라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 기독교는 물질적으로나 영적으로 가난함에서 벗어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만 성공하는 것에서, 성공한 위치에서 성공하는 것은 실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풍요로움을 잘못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무엇보다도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눈부시게 부흥했을 당시에 교회와 성도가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대로 살지 않고 여전히 물질적인 것을 추구하며 신앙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죠. 자, 그렇게 살지 못한 결과물이 오늘날의 기독교의 현실입니다. 그렇게 살지 못한 그 결과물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걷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요즘 코로나 사태를 보면 오늘날 교회를 치시는 하나님의 막대기라는 생각이 떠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 치는 하나님의 막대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을 치는 하나님의 막대기고 채찍이라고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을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거죠. 마치 여로보암 왕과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앗수르 나라라, 앗수르라고 한 나라가 치셨던 것처럼 한국 교회를 코로나로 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교회가 교회 역할을 못하면 하나님께서 코로나로 이단을 치십니까? 얼마나 기독교가 기독교답지 못하면 그러냐는 겁니다. 얼마나 한국의 기독교가 교회답지 못하면 사람들이 교회를 욕합니까? 얼마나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 못하면 정치권에서 소모임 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느냐는 겁니다. 얼마나 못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채찍을 우리에게 주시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부어주실 때 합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 회개하셔야 됩니다. 내가 목적대로 살지 않은 것에 대해서 회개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무심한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신 것과 같이 우리를 심판하실 겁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셨던 것과 같이 촛대를 옮겨버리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는 우리가 회개하셔야 됩니다. 이 상황에서 딴 사람 탓할 것이 아니라 교회가 회개해야 되고 우리 성도 한 명 한 명이 회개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또한 나는 그 목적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나는 어떻게 그 목적을 이룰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고민해보고 실천하셔야 됩니다. 영혼 구원에 힘쓰고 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한 빛을 발하는데 우리가 전혀 관심이 없이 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나 하나만 잘 되면 그만이다. 내 가족만 잘 되면 그만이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았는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교회로 불러 모아주셨는지를 생각하십시오. 우리 모두가 이제부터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 대한 자기 책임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일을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우리가 영원 구원에 힘써야 되고 영원 구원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살아갈 것인가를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내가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까? 윽박질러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방식으로 섬기고 희생하고 사랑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와 우리가 우리 모두 한 명 한 명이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 원망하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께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는 신앙인들이 되길 바랍니다. 부끄러움 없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은혜와 복들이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믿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시고 거룩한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나라의 이 사건과 이 상황을 보면서 철저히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 개인들 또 우리 교회가 다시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